잘 들리세요?
네.
네, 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천이십일 년 푸드 트렌드 열일곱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김수정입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사실 많은 분 것들을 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분야에서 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했을 때 좀 도움이 될 만하겠다 싶어가지고 이 주제를 선정을 했고요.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한 이십 분 정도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그다음에 제가 관련된 그 자료 링크들을 공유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자만의 그런 일곱 가지를 적용해서 하나 뭐 만들어 보시면 아, 이십 분의 시간이 아깝지 않겠다라고 제가 좀 그런 제안을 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전체 일곱 가지를 먼저 키워드부터 한꺼번에 이제 전체 흐름을 한번 볼게요. 일곱 가지 푸드 트렌드는 지난번에 월요일 날 그때 했던 것처럼 가장 큰 게 이제 코로나 십구입니다. 자, 그거와 관련돼서 새벽 배송, 밀키트, 육류 간편식, 수산 가공식품, 조미향신 소스 유지류, 커뮤니티 농산 가공, 이렇게 일곱 가지 트렌드와 그 내용들이 이루어지는데요. 이것들의 제약 내용이 딱 요 키워드 차트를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조금 더 한 문장으로 조금 풀어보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코로나 십구는요, 우리나라 전체 그리고 세계 전체 식생활을 다 바꿔버렸어요. 또한 그거와 연관돼서 새벽 배송이라는 게 굉장히 이슈잖아요. 마켓컬리. 전지현님이 아주 예쁘게 광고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새벽 배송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유통체계가 큰 변화를 이루었고, 또 그와 관련돼서 밀키트가 굉장히 이슈화 됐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슈가 되는 부분들이 육류 간편식, 수산 가공식품, 더불어서 조미향신 소스 유지입니다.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거고요.
본과는
또 커뮤니티 농산가공이라고 해서 이 말이 좀 어려운데 실제적으로 이 커뮤니티 농산가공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로컬 푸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일곱 가지가 따로따로 따로 내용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전체가 합쳐져서 뭉탱이로 있지만 그것들을 특별하게 일곱 가지로 분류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이 내용들은 사실은 이 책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매년 저도 이런 잡지가 있는 줄은, 이런 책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 서울대학교 농경제 교수님이 이, 이 매년 푸드 트렌드 버전 이렇게 해가지고 책을 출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더 보시면 더 세부적인 통계적인 자료들을 보시면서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들을 짧게, 어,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코로나십구입니다. 자, 코로나십구가 작년부터 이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거 인해서 많은 그런 사회적인 변화, 특히 학교가나 단체 급식이 급감되면서 이 저 친환경 농산물이 이제 좀 더 판매라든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십구는 이제 앞으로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이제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식품산업에 가장 미칠 십 대 이슈 중에 일 등으로 뽑혔습니다. 그래서 일 등 이슈지만 그거와 연관돼서 이제 두 번째 에이치엠알, 그다음에 국내 경제 저성장에도 영향을 각각에 미쳤는데요. 그리고 장단기 성장 유망 업종도 이 코로나십구 아니면은 이 흐름에 따라서 에이치엠알과 기능성 식품, 밀키트와 연관돼서 아, 코로나십구가 아니어도 이것들이 끝나도, 어, 식품 산업에는 이런 게 이슈다라는 것들이 통계적으로 증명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전체적인 코로나십구를 어, 사회, 기술, 경제, 환경 이렇게 다섯 가지 분야로 나눴을 때 식품 소비 결정 요인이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됐냐면요. 특히나 이제 건강에 대해서 특히, 어, 기능성 식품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트렌드가 되었어요. 그리고 또한 각각을 이제 하나하나 건강뿐만 아니라 고급화, 하나를 먹더라도 고급지게 먹겠다 이런 부분들이 이슈화 됐고, 또 내가 먹었던 것들을 누가 말하지 않아도 이렇게 공유하는 그런 시기들이 많이 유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요새 동물복지 얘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윤리적인 소비라든지 또한 친환경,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물건을 구매할 때 이, 어, 여섯 가지들을 기준으로 삼아서 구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걸 어떻게 구매하냐, 유통 채널에 보면 비대면, 온라인, 언택트, 사실 이게 거의 비슷한 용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나 이거와 반대로 코로나십구가 끝나게 되면 우리 직거래 장터 그리고 로컬 푸드처럼 그 지역 채널을 이용하는 것들이 많고요. 또 더군다나 이제 한국 시장은 좁기 때문에 세계적인 유통이 가능하다면 그 글로벌 채널까지 어, 유통 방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네 가지로 또 식품 산업의 변화를 짧게 보자면 간편식, 프리미엄, 친환경, 기능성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네 가지의 식품 산업의 변화를 이제 더 세부적으로 보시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특히 가장 이슈인 거는 에이치엠알이죠. 이 용어가 되게 이슈예요. 그래서 <laughs> 이 용어가 에이치엠알이 뭐야? 이랬을 때 이게 너무 낯설었는데 사실은 home meal replacement라는 약자인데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기존에 먹고 있던 만두 같은 거 있잖아요. 씨제이 비비고 만두, 이게 가장 에이치엠알 중에 대표, 대표적인 선두주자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치엠알이 가장 인기가 있는 거는 편리해서 그런 거예요. 기존에도 인기가 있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더 인기가 많아진, 어, 어, 실정이죠. 또한 밥, 우리가 보통 이렇게 집에서 삼 분 동안 데워서 먹는 그런 밥, 죽 이런 것들도 점점 더 판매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보시면은 이 에이치엠알이 사실 너무 멀, 멀, 멀게만 느껴지고 공장에서만 이슈가 되는 거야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런 것들을 각각의 자기만의 레시피를 만들어서 이제 특허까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특허청에서도 에이치엠알 특허까지 이제 홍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자기 농산물을 이제 가공을 완제품을 만들어서 하실 분들은 특허까지 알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새벽 배송입니다. 마켓컬리가 굉장히 이슈인데 마켓컬리가 우리가 납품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것도 좋겠지만 마켓컬리에서 판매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간편식 그리고 빵류가 많이 판매되고 있다는 사실을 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마켓컬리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것 중에 알 에, 알엠알, 자꾸 영어가 나오는데 레스토랑 간편식이 인기를 끌면서 아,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대표되는 그런 간편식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마켓컬리뿐만이 아니라 쿠팡, 어, 에스에스지 닷컴, 지에스 프레시, 뭐 헬로네이처, 오아시스, 롯데프레시 이렇게 지금 일곱 개의 그런, 어, 유통 판매 채널이 굉장히 이슈인데요. 저도 사실 몰랐던 어, 유통 채널도 있었어요. 근데 이런 채널들이 이슈가 되니까 각각의 채널들을 한번, 어, 이렇게 노력해 보셔가지고 유통 채널을 확보를 더 크게 하시는 것도 아, 도전할 만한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이 관련된 산업이 밀키트가 폭발적으로 선택이 성장이 되고 다양한 형태의 브랜드가 런칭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밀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난 월요일에도 밀키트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 들어본 적이 있는데 밀키트 용어가 이제 세 번째 용어가 나오죠. 식사와 키트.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 식사 세트인 거예요. 잘된 식재료를 이제 쉽고 빠르게 조리할 수 있는 게 식사 키트, 키트인데요. 아까 제가 에이치엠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럼 에이치엠알과 밀키트의 차이는 뭘까 했을 때 에이치엠알은 정말 와, 가-, 완성이 돼 있는 가스레인지 등 간단한 과정이고 밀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질되어서 반조리 식품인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저도 매일매일 이렇게 밀키트를 먹고 있던 거예요. 제가 오늘도 밀키트 샀었거든요. 근데 이제 에이치엠알은 왠지 이제 주부들 입장에서는 뭔가 성의가 없어 보이는 느낌이 있고 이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밀키트의 판매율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간편해서 M, 어, 예, 그 밀키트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게 이제 알엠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밀키트보다 약간 더 고급진 거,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레스토랑의 그런 느낌도 나고 싶다 하는 그 버전이 알엠알이라고 레스토랑 간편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쉐린 가이드에 영향을 미쳐서 이렇게 보통 가장 높은 알엠알 기준은 일 인분 기준에 사만 오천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반찬이라는 그런 어, 사이트에서 어, 맛집인 이로식에 대한 상품도 출시를 해가지고 가정에서도 조금 고-, 값비싼 그런 상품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라는 거를 먼저 제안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밀키트는 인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농부님들이 어떻게 하면 밀키트의 원재료를 이제 저 납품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하시거나 아니면 다 합쳐서 그 지역에 맞춰서 밀키트를 개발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밀키트의 판매 요, 그 요소를 보면 가장 많이 판매하는 것들이 뭘까 했을 때 메인 요리도 있고 그다음에 국물류가 가장 많이 판매하는 그런 어, 빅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냉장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만 사천이백 원, 냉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오천구백 원 정도의 금액이 되고 여기 들어가는 식재료가 평균적으로 구 점 사 개에서 팔 점 사 개, 한 아홉 개, 여덟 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진짜 그런가? 하고 봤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여기에 원재료 개수가 이게 써 있는 거예요. 정말로 실제 들어가 있는 개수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 내가 대충 밀키트가 아니라 이거 원자재 하나하나까지 정말 계산되어서 나온 그런 제품들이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런 판매 그런 회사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 다른 밀키트는 조금 더 달라요. 이게 우리가 아까 헬로네이처나 밀, 저, 마켓컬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에이치엠알 제품들이 들어간다면, 어, 지금 밀키트 같은 경우에는 피코크, 심플리쿡, 이치온, 쿠키, 그러니까 브랜드랑 기업이 약간씩 다른 버전이에요. 그래서 그런 어떤 게 밀키트, 어떤 게 에이치엠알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파악하고 계시면 내가 상품을, 내가 재배하고 있는 농산물을 어디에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파이가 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자, 그리고 점점 더 밀키트는 개발되고 있고 프리미엄, 아까 제가 이제 알엠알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거의 품목수도 이 코로나 십구와 연관돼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라는 걸 이해하시고요. 또 이 밀키트가 지역 연계 제품과 연관돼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내 주변 지역부터 가장부터 살펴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육류 가공품인데요. 조금 빠르죠. 자, 이것도 이제 미-, 간편식과 연관되어서 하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간편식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어 있는 게 이제 메인이랑 이제 국탕 찌개의 종류예요. 그래서 국탕 찌개에 들어가는 그런 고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족발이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대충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고기가 더 많이 들어가는 국탕 찌개, 그리고 컵밥에 들어가는 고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꼬치, 그다음에 집에서 먹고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합찬해서 점점 더 그 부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거는 계절별로 데이터가 이제 왔다 갔다 거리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거를 이제 축산 분야를 생산하시는 분들은 조절하시면 가격에 좀 이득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수산품이에요. 실제 우리 지금 청연에서 수산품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관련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거를 조금 이제 안 해봤던, 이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인데 실제 사업성이 가능한 거를 생각하셔서 아, 내 상품은 택배하기 정말 글렀어 라고 생각했지만 도전하신 분 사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굳이 이거를 넣었습니다.
자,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신선식품은 사실은 홈, 어, 온라인에서 저 구매하시지 않으세요. 그런데 생선을 손질해드리고 수산물의 유통을 파는 흔드는 스타트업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좀 이슈가 됐었고, 또 이거를 이제 주요 가공식품 출시 사례도 소비자에게 친숙한 것부터 이제 익숙하게 출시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정말 깜짝 이, 이 연수를 들어서 깜짝 놀랐던 부분이 이 다정수산의 홍명환 선장님이세요. 제가 페북을 하면서 이분을 우연찮게 발견됐는데 이분이 그 연수에 이분이 나오는 거예요, 자료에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선장님한테 이거 캡처해서 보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선장님이 어, 나는 뭐 그렇게까지 유명한 사람 아닌데 하면서 이렇게 그냥 너무 아무렇지 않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각각의 그런 분야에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인플루언서 분들이 그 자체 브랜드가 돼서 이제 판매를 촉진하는 그런 영향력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수산물의 이슈인 분이에요, 이분은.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조미 향신료입니다. 너무 와닿지 않는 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 같은 삼십 대 주부들, 특히 일하는 주부들에게는 조미, 향신, 소스, 유지류 사실 외국 거 싼 거 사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이게 만들어져 있다면 어차피 요리도 집에서 안 하기 때문에 기왕 살 거 좋은 거, 기왕 살 거 조금 더 값어치가 높은 그런 것들 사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연평균 구매 횟수, 금액 같은 것들을 통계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이제 건강에 따라서 뭐 이렇게 설탕 구매 횟수나 이런 것들이 변화가 있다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다음 샐러드 드레싱도 이제 변화가 있어요. 경광 곡물 그리고 발사믹, 건강에 좋은 거죠. 그것들은 증가를 하고 있고 과일 드레싱 비중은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생각한 게, 아, 이 농업도 통계적 사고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가졌거든요. 그래서 그거와 연관돼서 마지막으로 내가 바로 현실 속에서 뭘 해야 될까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지역 내에서 내가 작은 거라도 뭔가 내가 프리미엄 그리고 그 소비자들의 조금만 니즈를 만족시켜주는 어, 작은 행복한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면 그거로 시작해서 부가적인 창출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많이 들어봤던 이제 육 차 산업, 농민이 직접 농산물 가공 판매 사실 어렵죠. 그런데 이제 그것들을 작게나마 시작해보는 과정들이 필요한 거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여기 보시면 여기 타이거렐라 토마토, 모큼 당근 되게 못 들어보는 품종의 그런 채소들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도전 정신, 실험 정신이 농민들에게 많이 필요한 거를 이제 이끌어주는 그런 어 이렇게 통계 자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이제 사과 농민들도 굉장히 많이 들은데 사과 소비가 점점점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이게 통계적으로 증명이 된 거예요. 하지만 이제 소매 가격은 증가되기, 증가되는 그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가공식품 개발이 필요하다. 늘상 듣는 얘기잖아요. 그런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선점해서 내가 소비자의 니즈를 조금이라도 만족시킨 제품을 개발하신 분들은 돈 벌고요. 이걸 그대로 보고 에휴, 가공식품 못 만들어. 내가 뭘 하겠어 하고 비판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원래대로 가시는 거예요. 전 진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감귤도 마찬가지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일곱 가지 내용들이고요. 제가 사실 지루하실까 봐 이렇게 짧게 또 빠르게 얘기를 했는데요. 좀 나는 시간의 여유가 있고 조금 더 꼭 생각을 좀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있어요. 제가 이 링크 드릴게요. 제가 한 시간 정도 되는 링크인데 이, 이 책을 쓴 저자이신 문정훈 님이 계속 이거를 천천히 아주 꼼꼼하게 제가 <laughs> 아까 보여드렸던 그 피피티를 보셔, 그 설명을 천천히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목소리도 딕션도 좋으셔가지고 라디오처럼 들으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영상과 이거를 조사하면서 느낀 게, 아, 온라인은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이제 에프투비라고 이렇게 제가 썼던 거는 파머, 이게 농부랑 그다음에 이제 아까 밀키트 그런 회사들 있죠? 거기랑 연계해서 내가 다량으로 판매할 수 있는 게 뭘까? 이런 것들을 생각했고, 사실 비즈니스를 지-, 업체들을 직접 만날 수는 없으니까 농식품 엠디가 이제 나를 찾게 하려면은, 내 농산물 찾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고민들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농산식품 가공은 돈을 벌기 위한 농업인이라면 숙명적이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했고, 실험적인 노력들을 계속해야 되는구나. 품종 이렇게 바꿔가면서 그런 것들이 농민에게 요구되는 그런 역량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그다음 여러 가지 실험적인 노력과 로컬 푸드, 자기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런 것들을 주변 농가와 어떻게 합칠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아, 진짜 농경제학과는 현실을 몰라 막 이러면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학문적인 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서로가 이제 디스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것들을 무시하면 안 된다. 데이터의 중요성, 정량화, 수치화, 검증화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거를 내 것으로 가져와서 실제 내가 실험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면서 관련된 이제 더 아까 그 문정훈 교수님보다 훨씬 더 실질적인 그 자료들을 공유해 주신 분들이 이, 이 그 유튜브 영상이거든요. 제가 이것도 한번 다 봤는데 아까 그 영상보다 훨씬 더 실질적인 영상이라서 이것도 제가 링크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것도 시간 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작은 것부터 이 트렌드 일곱 가지와 자기 농장과 이제 연계해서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라도. 내가 만약에 온라인을 하고 있다면 그거 연계돼서 어떤 실험 그런 과정들을 하든지 뭐부터 아무거나 하나하나씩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 일곱 가지 나랑 전혀 상관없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그렇게 지내시면 돼요. <laughs> 그런데 이제 나는 뭐라도 하겠다 하시는 분은 하나라도 빠른 시일 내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새 트렌드가 그래요. 빨리 뭐라도 계속적으로 반복 실험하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이것까지 할까 말까 하다가 고민했었는데, 어, 제가 이제 그 요새 최근에 제가 이제 요리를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끄지? 이거를 하다가 이제 빅데이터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데이터 중요하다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정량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나만의 데이터를 축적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공부를 할지 고민이 많아서 있었는데 마침 또 제가 조리교육을 들었는데 그 빅데이터, 나만의 빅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잠깐 소개해드리고 이제 시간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건 조리교사인 김새별 선생님의 자료를 제가 대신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먼저 민텔이란 사이트인데요. 시장조사 사이트고 마케팅 소비자 데이터가 있어서 해외에서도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 제공하는 부분도 있고 구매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외국 사이트라서 클릭하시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laughs> 영어로 돼 있어요. 하지만 이거 한글이나 엣지 이런 것들은 금방 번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세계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은 이 민텔 사이트 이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통계청, 통계청 지표 서비스인데요. 이 나라 지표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통계청에서 많은 데이터를 식품 분야만 찾으시면 되라서 제가 이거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뉴스 기반 통계 검색 서비스예요. 이거는 뉴스에서 나왔던 그런 음식이나 소재들을 그거 위주로 검색하셔서 그거에 맞게끔 자기가 선, 선, 선정해서 자료를 수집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과제를, 제가 이 과제에서 캡처 놓은 거거든요. 이 시기를 이제 조사했을 때 제가 스마트팜 그 당시 그 담당자여가지고 스마트팜을 한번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관련 키워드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동명대가 왜 나오지 싶어가지고 동명대를 검색해 보니까 동명대가 또 스마트팜과 연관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지 못한 내가 키우는 농산물, 내 지역에 관련된 그런 농업 관련 부분들이 키워드를 쉽게 한눈에 인포그래픽으로 이제 글자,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통계 질의 서비스인데요. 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각각 원하는 그런 소재, 그런 이슈 데이터를 시군 구별로 이렇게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문인데요. 전 사실 농업에 관심이 많아서 농업신문만 주로 봤지 식품 음료 신문이라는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래서 아, 내가 농산물을 하는 사람이면 식품까지 봐야 되는구나. 소비자들이 원하는 식품과 농산물이 무엇인지도 봐야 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식품 음료 사이트 요거 참고하시고 식품 저널, 잡지죠. 그런 것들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것도 제가 이거 한눈에 링크를 정리해서 한번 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뭐 부자가 되고 싶고 이제 농업에 대해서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농업인이 인식받고 대우받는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 스스로 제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거라고 보고 있는데 어, 선택이라고 봐요. 내가 노력하면 돈을 벌 수 있고 돈을 벌지 아, 어, 돈을 버는 건 선택이다. 아, 이거 뭐냐? 이거 나 혼자 딴 얘기하고 있었네. 이 사이트 있거든요. 이 사이트, 이 사이트 나 보여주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사이트도 공유해 드릴게요. 음. 어쨌든 부자는 선택이니까요. 저와 함께 열심히 하실 분은 그 항상 저에게 개인 메시지 주시면 저는 이제 비판에 강하고 항상 노력하고 성장하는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청년에 들어온 이유도 성장하고 되게 엄청나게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함께 농업의 생태계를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